평양민족악기공장에서는 우리 인민의 감정과 정서에 맞게 민족악기를 더 훌륭히 생산하기 위한 사업에 힘을 넣고 있습니다.
우리 민족악기는 이 민족음악을 창조하는 데서 매우 중요한 수단이 하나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만큼 우리 민족악기 생산에서는 우리 민족악기만이 가지고 있는 이 고유한 특성, 다시 말해서 이 맑고 부드러운 음색을 살리는 문제가 매우 중요한 문제로 나섭니다. 그래서 우리 공장에서는 이 현악기, 목관악기, 타악기를 비롯한 모든 민족악기를 다 생산하는 이런 종합적인 민족악기 생산기지로서 이 생산하는 제품들 하나하나에 자기의 고유한 음색을 살리면서도 그 질을 개선하기 위한 사업을 군기 있게 내밀어서 이 민족음악 발전에 이바지하기 위한 여러 가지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